안녕하십니까, 지초입니다. 천간 10개 중에 기문둔갑에서 을병정을 삼기라고 합니다. 또 생문, 계문, 휴문을 삼길문이라 합니다. 태음, 육합, 구지를 삼음신이라 하여 이들이 어우러져 길격을 이루고 있는 것이 길격의 대다수입니다. 이들이 길격을 이루어 길작용을 했을 때 안장, 매장, 이장, 매복에 길하고 신령에 기도하고 제단을 쌓는 일에 길하고 삿된 귀신을 물리치고 귀신이 은익소패함으로 적진의 기밀을 탐지하고 장병을 매복시켜 적진의 허점을 공격함에 길하고 집을 짓고 대문을 내는데 길하다라고 해석을 하는데 현대인들에게 적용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별다른 의미가 없는 부분들이 많다는 겁니다. 기문둔갑의 역사는 장구합니다. 지금에서야 그 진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기문둔갑에는 신비한 묘산법이 들어있어 위정자들에 의해서 제왕학이라 일컬어져 오고 있지만 제가 공부해 본 바 길격만큼은 큰 발전을 하지 못하고 답습에 답습을 거듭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요즘 이 학문에 많은 학사, 석사, 박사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여성들이 왕성한 활동과 두각을 나타내고 있던데 정말 이분들에게 박수를 보낼 일입니다. 또한 많은 역학자, 역학 선생님들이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 도처에서 유튜브나 대학 강단에서 후학을 양성하고 가르치고 있는 이분들이야말로 기문둔갑을 현실에 맞는 학문으로 하루빨리 개성 발전시키는 일이야말로 시급한 문제입니다. 사실 기문둔갑을 배우고자 하는 사람들이 해보지도 않고 하나같이 어려운 학문이라고 지레 거북부터 먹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실 어렵고 힘들게 이루는 학문만은 사실입니다. 남의 운명을 감정하고 미래를 점치고 천기를 아는 학문인데 고행 없이 이 정도 어렵지 않고서야 어찌 학문이라 할 수 있겠으며 고생 없이 이룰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공부를 해 보셨겠지만 이 학문이 책만 보고 공부만 한다 해서 쉽게 이루어지는 분야가 아니며 자연적으로 깨우쳐지는 것인데 책만 읽어서 이룰 수 있는 학문은 절대 아닙니다. 공부한 만큼 세월이 흐른 만큼 보이는 게 이 학문입니다. 사람에게도 사람과 사람과의 인연이 있듯이 학문 또한 나와 궁합이 맞는 학문이 있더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기문둔갑을 어려운 학문이라 하지만 나는 지금까지 여러 학문을 기웃거려 보았지만 기문둔갑만큼 쉬운 학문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심오하고 난해한 학문이라서 뜻을 깨닫게 하고 덕을 갖춘 사람이 아니면 함부로 전수하지 못하게 음명한 학문이 기문둔갑입니다. 기문둔갑이나 홍국수를 쓰는 동국기문이나 모두 구궁 안에서 이루어지는 학문 이론입니다. 구궁 속에서 태어나고 하늘의 명에 따라 구궁 속에서 희노애락을 누리며 살다가 구궁 속에서 죽는 것이 인생입니다. 인생살이에서 인간이 알아야 할 중요한 것들이 많이 있으나 그 중에서도 물러나고 나아가는 때를 잘 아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즉 진퇴의 시기를 누가 더 잘 판단하여 처신하느냐에 따라 인생의 승패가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운명을 정확하게 알아서 분수를 지키고 흉운일 때는 물러나서 기존의 것을 고수하며 앞으로의 도약을 위한 자세를 가다듬는 데 힘쓰고 길운일 때는 활발하게 움직여 발전을 꾀하는 것이야말로 현명하게 살아가는 인생의 지름길이 될 것이며 그러한 역할을 해줄 수 있는 학문이 바로 기문둔갑입니다. 미물인 개미도 비가 올 것을 미리 예측하여 피신을 하는데 하물며 만물의 영장이라는 인간이 천기를 모른다고 해서야 되겠습니까? 울고 웃는 운명에 끌려다니지 않으려면 먼저 자신을 냉철하게 볼 줄 알아야 하고 본래 타고난 자신을 운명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지나치거나 모자라면 해로울 것이니 운명학에 대한 무조건적인 맹신은 어리석음이요, 미신시한다는 것은 학문에 대한 모독이라 할 수 있는 것이므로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께서는 복을 불려드리고 흉을 피하며 선을 취하고 악을 멀리하는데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저로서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 앞으로 쉼없이 더욱더 정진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